당신의 최대 수익은 모두가 미쳤다고 생각할 때 만들어집니다. 시장이 무너질 때 구십구 퍼센트는 공포에 팔아버립니다. 불확실성이 극에 달했을 때 당신도 그렇게 행동하지 않나요? 하지만 템플턴은 달랐습니다. 템플턴은 다른 사람들이 모두 팔고 비관적일 때 매수하고 탐욕이 시장을 지배할 때 매도하였습니다. 그의 단 한 가지 비밀은 대중과 정반대로 움직이는 용기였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강력한 정신력이 필요합니다. 당신의 투자 수익을 결정하는 것은 시장이 아닌 감정 컨트롤입니다. 오늘부터 뉴스 헤드라인이 가장 비관적일 때 투자 기회를 찾고 모두가 열광할 때 이익 실현을 고민하세요. 진정한 부는 군중의 반대편에서 시작됩니다. 지금 당신은 어느 쪽에 서 있습니까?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